감동이다, 감동이야. 아주 좋은 초이스였어요. 네. 되게 웃김.
참고로 어디가
저도 몰라. 여기 아니에요? Push, pull. 맞네.
들고 가.
조졌다. 딱.
어떤 사람이 스위트룸 그 진짜 달콤한이라고 알았다고 <laughs> 하는 게 너무 웃겼는데 이거 보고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뭐냐고 할 거 아니야. 충격적이다.
스위트룸. 근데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 뭐. 안 해봤는데.
어? 아유, 뻥치지 마.
난 처음인데?
전에 갔잖아요, 당신.
아이 정말. 오.
좋다.
TV가 정중앙에 있는 게 좋네요.
그니까요. TV 삼성 거야. <laughs> 역시 삼성. 해 하나도 안 보임.
진짜요?
이거 보여요?
아련하게 비치네.
해인가.
아직은 사람의 눈이 더 좋은 시대. 난 이건 좀 별로야. 얘는 좀 뺄까?
모르겠어. 그냥 탄산수 맛 나요.
탄산수가 나요. 스무디의 그 질감.
체리 진짜 달아요. 미쳤다. 먹어봐요. 체리 완전 달아. 말씀해주시면 제가 집을게요.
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?
과자를 딱히 가리는 편이 아니어서 되게 매운 거라 가지고.
좀 단 걸 먹을까요?
그럴까요? 허벅지.
꼬북지 초코 추러스 먹을래요?
이거 먹어요?
네, 저 먹어요.
아, 그래요? 다행이다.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가지고.
시나몬 때문에 그런가?
응. 파란 걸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, 저희.
문득 생각해보니 파란 것만 오, 진모부스.
파랗네. 우리 사실 진보였던 것.
<laughs> 제제 그거 생각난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다시 찍어. 아, 다시 찍어.
아니에요.
그거 생각난다.
안녕히 계세요.
제제 진보부스 진보부스 했던 거.
아이씨. 당신 짐 너무 많은데?
괜찮아. 언제 또 이렇게 장을 보겠어.
안 괜찮은데?
내가 자취하지 않는 이상.
자취. 우리 꿈의 자취다, 꿈의 자취.
당신 빨리 해줘. 나 준비해줄게.
돈이 있어야죠, 자취를. <laughs> 선생님.
내 비밀번호가 아직도 유효한가 봐.
젓가락. 내가 내 손에 이걸 아, 생각.
아, 공유하고 계시는구나.
근데 저 세 가지 다 쓰거든요?
와.
근데 저 앉아서 보는 거 못 하잖아요. 아, 왜 쓰는지 모르겠어.
한 자리 두명 놀랐어.
하늘 예쁘다.
예쁜데. 아, 서울 진짜 확진자 수가.
으뜨거.
으아.